네, 반갑습니다. 지금타로입니다. 오늘의 리딩은 재회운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잠시 애인과 다툼을 했거나 며칠 연락을 하지 않은 상태가 아니라 완전한 이별 상태에서 보는 재회운입니다. 차분한 마음으로 숫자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그럼 첫 번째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1번을 선택하신 내담자님께서는 우선 현재 상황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두 분이 물론 마음이 멀어져서 장점보다는 단점을 더 많이 바라봤기 때문에 이별을 한 건 맞지만 두 분이 그렇게 악감정이 심해서 또는 큰 잘못을 해서 이별한 것 같진 않아요. 그렇다 보니 서로 현재 느끼는 감정에서 좋은 감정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두 분 중 누군가는 자신만의 의견을 앞세우거나 상대방의 말을 듣지 않고 내 의견이 맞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아마 갈등이 좀 깊어졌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을 해결하지 않으면 사실상 어려운 재회운이 되겠지만 누구 한 명이 양보를 하고 이런 쪽으로 대화를 조금 많이 하시면서 상황을 좀 풀어간다면 충분히 재회까지도 어렵지 않은 상황입니다. 여기서 좀 주의해야 될 점은 여러분들이 숨기고 있는 마음, 겉으로 드러내지 않는 마음을 끄집어내서 오해를 풀고 상황을 조금 완화시키는 건 좋지만 직접적인 행동을 통해서 이걸 해결하려고 해서는 안 돼요. 답답한 나머지 찾아가서 이야기를 강요하거나 집착적으로 연락을 많이 하면서 좀 얘기를 하자는 식으로는 재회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관계를 빠르게 좀 해결하기 위해서, 재회를 좀 빠르게 하기 위해서 서두르다 보면은 자신 놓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내 마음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이 상황이 벌어진 거기 때문에 좀 더 여유를 가진 상태에서 내 마음을 진심으로 전달하기 위한 정리를 좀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드렸듯이 자기 의견, 자기 주장이 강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설득이 마냥 쉽지만은 않을 거예요. 재해의 원인을 파악했고 재회를 위해서 어떤 식으로 행동해야 되는지는 알 수 있지만 이걸 풀어가는 건 내담자님의 몫입니다. 내 의견만 앞세우면 안 된다는 걸 뻔히 알면서도 막상 얼굴을 보고 이야기를 하거나 통화를 하면서 서로 말을 주고받다 보면 감정이 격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손편지를 쓰거나 메신저 같은 걸로 연락을 취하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되실 수가 있어요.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은 현재의 감정이 좋다고 하고 천천히 재회를 위해 노력하면 가능성이 높은 건 맞지만 이 재회운만 놓고 봤을 때는 가능성만 보일 뿐 사실 확실하게 재회가 된다 안 된다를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이 결과적인 부분에서도 좋은 흐름을 이뤄갔다면 재회의 확률을 좀 더 높게 말씀드릴 수 있지만 이 흐름의 끝이 확실한 재회가 아니라 가능성만 두고 있는 상태예요. 지금까지 해왔던 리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헤쳐나가야 할 부분들이 많다는 걸 말을 합니다. 절대 조급한 마음을 갖지 말고 좀 차분하게 상대와 대화를 좀 이뤄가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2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자, 2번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재회가 조금 어렵다고 보입니다. 이 전체적인 흐름의 끝을 보면 이별에서 벗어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이 이별의 원인도 잠깐의 다툼으로 감정이 상했거나 사소한 문제로 이별을 했다고 보이진 않고 이 서로의 가치관 또는 서로의 이 연애할 수 있는 기준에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 이별을 한 것 같아요. 게다가 현재 두 분의 상황 자체도 좋지 않습니다. 마음이 맞지 않아서 이별을 했다기보다 이 상황적인 면에서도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물론 아직까지도 서로에 대한 마음 정도는 조금 있겠지만 이 마음이 그렇게 강해 보이지 않고 계속 계속 진행되는 마음이 아니라 잠깐 들어왔다 금방 식어서 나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금 안타까운 점은 이 재회를 위해서 이번 내담자님이 할 수 있는 부분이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직접적으로 얼굴을 보면서 이야기를 하거나 내 진실된 마음을 보여준다 할지라도 재회가 쉽게 될 수 있는 상황 자체가 아닙니다. 또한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재회 운만 놓고 보더라도 이별을 넘어서 재회까지 가기에는 힘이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나마 이번 분들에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유일한 조언은 긴 시간 동안 이 상대방과 아무런 연락을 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최소한 한 달 이상의 시간은 서로 보지 않고 연락하지 않은 상황에서 그 후에 재회의 기회를 노리는 게 지금으로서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좀 할 수 있습니다. 재회를 위해서 넘어야 할 벽 중 하나가 이런 조급함, 빠르게 무언가를 하기 위함으로 보이는데 그걸 넘기 위해서는 정말 단순하지만 어려운 이 시간을 보내는 것에 있습니다. 지금 빨리 무언가를 하기 위해 노력하시지 말고 여러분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충분한 시간을 흘려보내시길 추천드립니다. 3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3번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재회의 가능성 쪽에서는 충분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재회를 할 수 있다는 아니지만 상대방이 받은 상처 또는 서로가 받은 상처가 눈에 띄게 보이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상처가 생긴 이유 중에 하나가 본인의 속마음을 제대로 표현을 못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 관계에 대해서 이만큼 진지함을 갖고 만나고 있지만 이 마음이 상대방에게 제대로 전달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좋으면 좋다는 표현을 하고 애정 표현을 하면서 서로도 사랑을 키워나가야 하는데 좋아는 하지만 서로 그냥 바라만 보고 있는 모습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상대방이 느끼기에 정말 남 주기는 아깝고 내가 갖기에는 조금 그런 이런 마음이 좀 들 수가 있습니다. 상대방을 정말로 사랑을 한다면, 좋아하고 계속해서 연인으로서 이어가고 싶다면 본인의 마음 표현을 좀 제대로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된 것으로 보여요. 3번 내담자님 같은 경우도 물론 재회를 위해서 넘어야 할 산은 많지만 그 산 자체가 조금 가벼운 느낌입니다. 그렇게 높지 않아요.
상대방이 받은 그 상처를 좀 치유해주는 그런 말을 하면서 천천히 좀 다가가신다면 비교적 쉬운 재회를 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재회운에 대한 전체적인 흐름이나 분위기를 봐서도 이 마음 전달만 된다면, 내가 갖고 있는 이 속마음을 상대방에게 전달할 수만 있다면 충분한 재회를 할 수 있다고 보이고 있으니 조금은 표현이 서툴더라도 이번 재회를 위해서 한번 여러분들의 마음을 조금 표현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상대방이 조금 고집이 있을 수 있어요. 내가 지금까지 받아온 상처 때문에, 또는 나는 이만큼 표현했지만 너는 표현하지 않았어, 이런 마음 때문에 단번에 재회를 하려고 하지 않을 수 있지만 이 두 관계의 끝이 지금처럼 이별한 상태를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 확실하게 재회를 말을 하고 있으니 쉽게 포기하지 마시고 상대방이 받은 상처를 조금 치유해 줄 수 있는, 보다듬어 줄 수 있는 말을 해주면서 여유를 가지고 이 재회를 위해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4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4번을 선택하신 내담자님께서는 서로가 아직도 이 좋았던 추억들을 놓지 못하고 있어요. 상대방도 내담자님과 함께했던 과거의 추억들을 떠올리면서 현재 재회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좀 하고 있어 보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좀 걸리는 부분은 이 이별이 과연 두 분이 정말 싫었기 때문에 다툼이 심했거나 맞지 않아서 이별을 한 것 같진 않아요. 상황적인 면이 됐던 어떤 이유에서든 두 분은 좋았지만 어쩔 수 없이 이별을 한 느낌이 강합니다. 하지만 재회를 하는 데 있어서는 큰 걸림돌이 되지 않을 것 같아요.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너무 많은 시간을 소비해서 이 재회를 하려고 하신다면 조금 어려울 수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뭔가 내 마음은 충분히 전달이 됐고 과거에 좋았던 기억들이 많기 때문에 내 진심을 전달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이미 상대방도 그렇고 서로의 진심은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4번 내담자님의 경우에는 어떤 말로 상대방을 돌릴까, 어떤 이야기를 해서 좀 더 관계를 회복할까를 걱정하시기보다는 하루빨리 만남을 좀 성사시켜서 얼굴을 보고 서로 이야기를 나누시는 게 좋습니다. 이별 자체가 그렇게 나쁜 이별이 아닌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괜한 시간을 허비하는 것은 두 분 재회에 있어서 방해 요소밖에 되지 않을 것 같아요. 두 분은 절대 못 만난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두 분이 서로를 향한 마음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분명 이별의 이유에 대해서 어떤 해결책을 찾거나 대책을 좀 세울 수 있을 것으로 보여요. 현재까지 재회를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면 지금이라도 상대방에게 찾아가서 현재 우리 상황을 조금 벗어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